뭐 머리는 그렇죠. 포마드의 장점. 어떤 가르마를 하든 이쁘죠. 머리를 이렇게 해놔도 이쁩니다. 엠넷의 아들이기 때문에 엠카를 시청률 일 위로 만들 거예요. 쉣! 이거죠. <laughs> 어, 여러분들, 어, 저는 아이언이고요. 어, 그냥 되게 예전엔 좀 욕심만 많고 좀 근거 없는 자신감 좀 이랬었다라면은 좀 정체성도 없었고 그냥 진짜 이제 시작이고 이제 이제 완전한 좀 그걸 보여주고 싶은 것 같아요. 무대에서든 진짜 음악으로 보여줘야죠. 제 타이틀곡은 블루고요. 이제 진짜 대한민국 힙합 작곡상을 받은 진짜 Syima 형 그리고 기즈모 형이 이렇게 비트를 만들으셨고, 스프링보이라고 제 메인 프로듀서죠. 이 친구가 이제 모든 전반적인 모든 프로듀싱과 멜로디 훅 다 만들고 가사도 같이 상의하고 주제도 잡고, 앞으로가 너무 기대되는 친구와 정말 잘하는 분들과 이렇게 왔으니 제가 무대로 증명을 해야겠죠. 제 생각이 담은 편견 같은 경우도 깨고 싶고, 근데 비트 들으면 제 진짜 Syima 형이 너무 잘 찍은 게 그 이런 모던 락적인 사운드로 되게 힙합곡을 만든 건데, 좀 그런 편견도 깨고 싶어요. 되게 음악 뭐 힙합이나 레게나 락이나 그 안에 있는 소울은 좀 하나인 것 같은, 그래서 제가 무대로 좀 잘 보여줘야죠. 그냥 지금 이 블루 전까지 모든 것들은 좀 가짜였던 것 같아요. 그냥 좀 제가 좀 연기했던 것 같은 부분도 있고, 되게 좀 모든 게 창피하더라고요. 모든 음악들이 전에 했던 것들이 좀 되게 부끄럽고, 아 이때는 너무 보여주기식이 위한 랩을 했구나. 이때 무대 때는 좀 너무 약간 뮤지컬 같이 해버린 건 아닐까, 너무 연기한 건 아닐까, 좀 되게 그래서 이번 곡을 하면서 되게 초심도 찾게 된 것 같고, 네, 그런 모습, 그냥 진짜 이제 시작인, 전 지금 데뷔하는 겁니다, 여러분. <laughs> 네. 타이틀곡은 무대에서 제 엠넷의 아들이기 때문에 엠카를 시청률 일 위로 만들 거예요. 진짜로. 네. 어, 여러분들, 어, 저는 아이언이고요. 네, 저를 많이 사랑해주세요. 예. 안녕. 예. <laughs>